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신 웹사이트죠. 오토드로 닷컴. 여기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. 오토드로. 어, 이름만 들으면 웹 기반 그림 그리기 도구 뭐 이런 느낌인데요. 사실 저희한테는 이 웹사이트 주소 이거 딱 하나만 정보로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뭐랄까 평소처럼 자료를 막 파헤치기보다는요. 이 이름이랑 웹 기반 그리기 도구라는 설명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게 대체 뭘까? 어, 여러분한테는 또 어떤 쓸모가 있을까? 같이 한번 추리해보는 시간, 네, 그렇게 가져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흥미로운 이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일단 오토드로라는 이름이 상당히 직관적이네요. 그렇죠? 자동으로 그려준다. 뭐 이런 뜻일까요? 그리고 웹 기반이니까 음, 설치 없이 그냥 바로 쓸 수 있다는 거 이거 진짜 편할 것 같고요. 오토드로 닷컴 딱 들어가면 어떤 화면이 보일까요? 그냥 뭐 그림판처럼 하얀 화면에 막 그리는 걸까요? 아니면 다른 게 있을까요?
네, 아무래도 그 오토라는 부분, 여기에 좀 주목을 해야겠죠. 어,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인공지능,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가능성이에요. 사용자가 뭐 마우스나 손가락으로 대충 이렇게 윤곽만 그려도 아, 에이아이가 아, 이 사람 이거 그리려고 하는구나 하고 파악해서 미리 딱 준비된 깔끔한 클립 아트 이미지로 바꿔주는 네, 그런 방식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동그라미 몇 개랑 선 몇 개로 자전거 그리려고 하면 아, 그럴싸한 자전거 아이콘 몇 개를 딱 보여주는 거죠.
아, 그거 진짜 편리하겠는데요. 네네. 맞아요. 그림 잘 못 그려도 어, 내 생각을 좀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싶을 때가 진짜 많잖아요. 예를 들어 발표 자료에 넣을 간단한 아이콘 필요할 때라던가 아니면 뭐 아이들이랑 놀 때 슥슥 그림 그려주고 싶을 때도 있고요. 복잡한 프로그램 사용법 막 익힐 필요 없다는 게 와, 이거 정말 큰 장점 같은데요. 근데 혹시 에이아이 말고 다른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? 오토라는 말이 꼭 에이아이만 뜻하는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.
아, 네. 물론입니다. 오토가 뭐 단순히 자동 완성 기능이나 아니면 템플릿 활용 이런 걸 의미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 사용자가 뭐 원이나 사각형 같은 기본 도형을 선택하면 그걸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물이나 뭐 다이어그램 템플릿 같은 걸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방식일 수도 있죠. 에이아이만큼 뭐랄까 마법 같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빠르게 시각자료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될 거고요. 중요한 건 사용자가 정말 밑그림 수준의 노력만 들여도 어느 정도 완성된 결과물을 얻게 해준다는 점. 네, 그게 포인트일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럼 이 도구는 주로 어떤 분들한테 좀 매력적일까요? 디자이너 분들보다는 음, 일반 사용자들을 위한 도구라고 봐야 할까요?
네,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봅니다. 핵심은 아무래도 접근성하고 속도일 테니까요. 전문적인 디자인 작업이라기보다는 뭐 일상적인 커뮤니케이션이나 아니면 교육 현장 이런 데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.
예를 들어 선생님이 수업 자료 만드실 때나 학생들이 간단하게 발표 자료 꾸밀 때 혹은 뭐 회의하다가 빠르게 아이디어 스케치해서 공유해야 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진짜 유용하겠죠. 인터페이스도 분명히 아주 직관적이고 네, 단순하게 만들어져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. 누구나 쉽게 딱 들어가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말이죠.
듣고 보니까 그림을 뭐 잘 그리는 능력 이것보다는 아이디어를 빠르게 시각화하는 능력, 이게 중요해지는 시대에 어, 정말 딱 맞는 도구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오토드로우 닷컴 이런 도구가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 제일 유용하게 쓰실 것 같으세요?
네, 이 도구가 추구하는 가치는 아마도 시각적 소통의 장벽을 낮추는 것, 네, 그거일 겁니다. 모두가 디자이너가 될 필요는 없지만 누구나 자기 생각을 그림이나 도표로 쉽게 표현할 수 있다면 소통은 훨씬 더 풍부해질 수 있겠죠. 물론 이런 도구가 전문 디자이너의 역할을 뭐 완전히 대체한다? 그럴 수는 없을 겁니다. 아무래도 독창성이라든지 묘묘한 감성 표현에는 한계가 있을 테니까요. 오히려 전문가분들한테는 뭐 빠른 prototyping 도구, 그 정도로 활용될 수도 있겠네요.
오늘 저희는 오토드로우 닷컴, 이 오토드로우라는 이름하고 웹 기반 도구라는 정보만 가지고 그 가능성을 여러 각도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에이아이 기반의 그림 추천 기능이든 아니면 뭐 자동 템플릿 제안 기능이든 핵심은 사용자가 쉽고 빠르게 시각 자료를 만들도록 돕는다. 네, 이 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오토드로처럼 에이아이나 자동화 기술이 점점 더 창작의 영역으로 들어오면서 우리는 창의성이란 게 과연 뭘까? 이걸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. 도구가 내 생각의 일부를 읽고 심지어 완성까지 해준다면 그 결과물에 담긴 창의성은 과연 온전히 나의 것일까요? 기술의 편리함, 그 이면에 있는 이런 질문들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서 오토드로우 닷컴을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겁니다.